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2020년 1월 11일 아침에 여러분들께 아침 인사드립니다. 고마움을 표합니다. 제가 작년 9월 1일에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작년 9월 1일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아주 코피 터지게 돌아다녔습니다. 아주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 뵙고 또 그분들과 함께 또 대화도 하고 또 그러한 것을 영상으로 담기도 했는데요. 제가 그런 영상을 하면서 200개 영상을 만들었어요. 200개 영상을 만드니까 저는 구독자가 500명이 되더군요. 여러분 500명 만드실 때까지 영상 몇 개 만드십니까? 제가 아마 가장 많은 영상을 만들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어쨌든 간에 영상 200개를 만드니까 500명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코피를 쏟더라고요. 아, 이건 아니다. 이런 방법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영상 만드는 것을 조심하면서 찾아다니면서 댓글 쓰고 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하루에 댓글을 한 200, 300개씩 달았죠. 저에게 오는 분을 달아드리고 또 그분한테 찾아가고, 그리고 모르는 분에게도 가서 영상도 보면서 댓글 다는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는 거 이런 기술은 없고요. 그냥 제가 조금씩 조금씩 틈틈이 배워서 익혔던 것인데 참 힘들었습니다. 저는 1000명 도달하기까지 105일이 걸렸습니다. 105일 동안 1000명 구독자를 확보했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 하면 작년 12월 20일 전후에서 일주일 동안 이상하게 날마다 구독자 숫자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20명, 30명씩 해서 일주일 동안 100명 정도가 넘는 인원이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구독 시간도 상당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300시간 정도 떨어졌어요. 굉장히 좌절이 되더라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와 같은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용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또 어떤 사람입니까? 하면 한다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인생 이모작은 머털도사와 김용진 이 둘이서 운영하는 프로 아닙니까? 아마 성격도 다르고 내용도 다르고 취향도 다름에도 불구하고 저는 머털도사와 함께 콤비네이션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힘들 때는 머털도사가 힘을 북돋아주고, 머털도사가 속리산에서 달려올 때 피곤에 지치면 제가 또 반겨줌으로써 <laughs> 인생 이모작 프로그램이 잘 진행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제가 130일 되는 2020년 1월 10일 어제 저녁에 4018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와우! 와우! 4018시간. 그래서 1300명이 넘었고요. 이제는 1420명 정도 지금 되고 있고, 그리고 4000시간이 넘어서 첫 번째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130일, 4개월하고 열흘입니다. 2019년 9월 1일부터 2020년 1월 10일까지 130일의 결과였습니다. 혹시 지금 유튜버를 하시고 구독자가 늘지 않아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 또는 4000시간을 채우지 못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팁을 드릴게요. 달려가십시오. 이 유튜버는 지구력입니다. 그리고 제가 밤 10시에 인생 이모작 유튜버 대학원에서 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인플루언서가 되자. 그러려면 비전이 분명해야 된다. 그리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미션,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어야 된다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패션, 열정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요즘은 이란 사태를 중심으로 짚어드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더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행복을 터칭하는, 그래서 행복 인문학적 관점의 실방을 1년 동안 해볼 생각입니다. 2020년 12월 말까지 할 생각이고요. 저는 2020년 12월까지 구독자 10,000명을 채우고 2021년 12월 30일까지는 구독자 10만 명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과의 소통을 잘 이어가는 것, 그리고 저희의 친구가 되시는 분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130일 동안 저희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시고 부족한 저를 격려해 주시고 댓글과 좋아요로 소통해 주신 분들께 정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130일의 이 축하받을 만한 일이 저와 여러분의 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핀 받을 때가 오겠죠. 핀을 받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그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